현역가왕2 결승에 진출한 멤버 7인을 공개. 28일 방송된 MBN 개국 30주년 기념 현역가왕 2 9회에서는 지난주에 이어 본선 3차전 2라운드 뒤집기 한판에 나선 나머지 현역들의 무대가 담겼다. 특히 본선 3차전 1, 2라운드 점수를 합산해 11명이 준결승전 진출자가 확정되는 결과 발표에서 상위권과 하위권이 뒤집히는 예측불허 결과들이 등장해 모두를 경악하게 한 가운데 3인 1조. 단 한 명이 살아남는 데스매치룰을 적용한 패자부활전에서 극적인 경쟁을 뚫고 3명이 추가 합격자가 탄생됐다. 먼저 한강은 한방이 없다는 평을 지우기 위한 의지를 불태운 끝에 노래하며 춤추며로 한편이 뮤지컬 같은 무대를 완성했다. 윤명선으로부터 여태까지 본 무대 중에 가장 마음에 든다 라는 극찬을 받았지만 높지 않은 점수를 받아 아쉬움을 샀다. 성리는 군복무 중에 현역가왕 2에 도전한 패기가 오히려 무리수로 작용한 탓에 1라운드 직후 목소리가 나오지 않는 고충을 겪었고 급기야 수액 링거를 꽂은 채 현장에 복귀. 걱정을 자아냈다. 성리는 이태원 연가를 최악의 목 컨디션에서도 최선을 다해 열창. 원곡자 주현미에게 자기 색깔로 불렀다 라는 칭찬을 받아 안도의 미소를 지었다. 트롯계 큰형님 박구윤은 히트곡 작곡가인 아버지가 항상 냉정했지만 본선 1차전 간대요 글쎄 무대를 처음으로 칭찬했다는 남다른 감회를 전했고, 차표 한 장으로 남진에게 가요는 이런 맛이 있어야 해 라는 칭찬을 받았다. 하지만 아직도 무대 공포증이 있다. 너무 많이 떨렸다 라는 의외의 고백을 전해 눈길을 끌었다. 자신감 하락에 노심초사하던 송민준은 봄날은 간다를 애절한 감성으로 풀어내 발라드 트로트의 매력을 발산했다. 그러나 노래 마지막에 울컥한 감정을 드러낸 후 결국 무대를 하러 오는 게 무서웠다 라고 털어놓으며 오열해 모두에게 먹먹함을 안겼다. 김준수는 독감 확진을 받은 후 격리되는 등 경연 준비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상황에 좌절했다. 김준수는 환희를 택해 모든 것을 쏟아내는 무대를 선사했지만 성대가 헐어버린 안 좋은 목 상태로 인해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매 라운드마다 살얼음판을 걷는 것 같다 라며 새로운 도전으로 인해 초심을 찾고 있다는 신유는 님이여 로 정면 승부에 나섰다. 폭발적인 고음부터 환상적인 꺾기, 감정 표현까지 완벽한 조화를 보여준 신유는 이전의 부드러운 면모와는 다른 남성적인 매력을 제대로 살렸다는 호평을 받았다.
트롯 퍼포머 김중연은 본선 2차전 때 예전에 비해 도끼가 많이 빠졌다 라는 말에 자극받았다며 외로운 술잔으로 목소리와 노래만으로 승부수를 띄웠다. 눈물을 흘리는 김중연에게 주현미는 이런 도전에 큰 박수를 보낸다 라는 칭찬을 보냈다. 마지막으로 재하는 소리적인 부분이 부족했다는 것에 각성하며 엄마 임주리로부터 혹독한 조언을 들었고 애원을 선곡. 달라진 호흡과 창법으로 차분하면서도 절절한 무대를 완성해 신동엽으로부터 성별을 잊고 그래 형한테 와 할 정도로 몰입했다 라는 칭찬을 들었다. 뒤집기 한판이 종료된 뒤 현역 20명이 한자리에 모인 가운데 대망의 본선 3차전 최종 순위 발표가 진행됐다. 먼저 1라운드 점수와 2라운드 연예인 판정단 점수만을 더한 11위까지의 현역들과 방출 위기 9명 등 중간 순위가 공개된 가운데 국민 판정단 점수를 남겨둬 모두를 긴장하게 했다. 더욱이 240점이 걸린 국민 판정단 점수를 합친 예측 불가 최종 순위가 발표되면서 현장은 그야말로 초토화됐다. 안정권이라고 생각했던 강문경은 9위에서 13위로, 진해성은 8위에서 12위로, 김준수는 10위에서 17위가 되면서 방출 후보로 확정되는가 하면 하위권 19위 재하가 10계단 수직 상승해 9위에, 12위였던 노지훈이 10위, 14위였던 김경민이 8위로 올라서는 등 엄청난 대역전극을 이루면서 모두를 입틀막하게 한 것. 특히 극적으로 준결승행 막차인 11위를 차지한 에녹은 자신의 이름이 호명된 뒤에도 믿기지 않는 듯 얼이 빠진 모습을 보이다 이내 다리가 풀린 채 주저앉아 충격의 여파를 내비치기도 했다. 결국 1위 나태주, 2위 박서진, 3위 신유, 4위 김수찬, 5위 신승태, 6위 최수호, 7위 환희, 8위 김경민, 9위 재하, 10위 노지훈, 11위 에녹이 준결승 직행을 결정지었다. 이어 진해성, 강문경, 박구윤, 김중연, 송민준, 김준수, 황민호, 한강, 성리 등 9명의 방출 후보들이 패자부활전에 나섰고 3인 1조 3팀으로 나눠 진행하되 각 조당 1명씩만 생존한다 는 룰의 마스터들은 도대체 떨어질 사람이 없다 라며 괴로움을 토로했다. 이때 김준수가 목 상태로 인한 기권 의사를 전했지만 패자부활전 룰에서는 기권이 불가하면서 김준수도 후회 없는 경연을 이어가기로 결정했다. 강문경, 김중연, 한강은 막걸리 한 잔, 박구윤, 김준수, 황민호는 보릿고개, 진해성, 송민준, 성리는 갈무리를 택해 30분 동안의 연습 끝에 합을 맞췄고 강문경은 연습 도중 한강에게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 라며 괴로움을 토로해 경연의 무게감을 내비쳤다.
막걸리 한잔팀은 독특한 음색과 꺾기를 뽐낸 강문경이 마스터 12표 중 8표를 받아 살아났고, 갈무리팀에서는 진해성이 전매특허 꺾기를 터뜨리며 부활했다. 보릿고개 팀은 예상을 뒤엎고 혼신을 다한 폭풍 열창으로 무대를 압도한 김준수가 뽑혔고, 김준수는 충격과 기쁨이 교차하는 듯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다. 최종 방출된 김중연, 한강, 송민준, 성리, 박구윤, 황민호는 현역가왕 2를 잊지 못할 것 같다. 앞으로도 활동을 열심히 하고 더 성장하겠다 라는 소감을 전했고, 이들을 떠나보내는 현역들은 물론 마스터들까지 눈물을 펑펑 흘려 눈물바다를 이뤘다. 이어 대망의 준결승에 오른 강문경, 김경민, 김수찬, 김준수, 나태주, 노지훈, 박서진, 신승태, 신유, 에녹, 재하, 진해성, 최수호, 환희 등 14명의 현역들이 단 10장인 결승 티켓을 거머쥐기 위해 살벌한 전쟁을 치를 준결승전에 대한 기대감이 증폭됐다. 2. 단독, 괴롭힘 의혹 고 오요안나, 결국 유퀴즈, 다시보기 삭제 조치. 30일 OSEN 취재 결과 TVN 프로그램의 다시보기를 지원하는 OTT 플랫폼 티빙 홈페이지에서 유퀴즈 온 더 블럭 170회차는 다시보기 서비스가 중단됐다. 유퀴즈 170회에는 지상파 3사 기상캐스터 배혜지, 남유진, 오요안나와 김붕년 교수, 배우 손석구가 출연했다. 유튜브, 네이버 TV 등 방송 클립을 제공하는 동영상 플랫폼에서도 유퀴즈, 고 오요안나 출연분은 모두 내려간 상태다. 배우 손석구와 김붕년 교수의 토크 영상만 남아있다. 한편 지난 27일 매일신문은 비밀번호가 풀린 오요안나의 휴대전화에서 원고지 17장 분량 총 2750자의 유서가 발견됐다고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유서에는 특정 기상캐스터 2명에게 직장 내 괴롭힘 피해를 받은 내용이 담겼다. 2021년 5월 MBC 프리랜서 기상캐스터가 된 오요안나는 이듬해 3월부터 괴롭힘의 대상이 됐다. 먼저 입사한 동료 기상캐스터는 오보를 내고 오요안나에게 뒤집어 씌우는가 하면 또 다른 동료는 틀린 기상정보를 정정 요청하면 후배가 감히 선배에게 지적한다는 취지의 비난을 했다는 내용이라 보는 이에게 충격을 안겼다. 이러한 직장 내 괴롭힘 의혹과 관련해 MBC 측은 다만 분명히 확인할 수 있는 사실은 고인이 프리랜서로 일하면서 자신의 고충을 담당 부서, 경영지원국 인사팀 인사상담실, 감사국 클린센터, 나 함께 일했던 관리 책임자들에 알린 적이 전혀 없었다는 점이라며.
고인이 당시 회사에 공식적으로 고충, 직장 내 괴롭힘 등을 신고했거나 신고가 아니더라도 책임있는 관리자들에게 피해 사실을 조금이라도 알렸다면 회사는 당연히 응당한 조사를 했을 것이라고 전했다. 이어 MBC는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해서는 가혹할 정도로 엄하게 처리하고 있으며 프리랜서는 물론 출연진의 신고가 접수됐거나 상담 요청이 들어올 경우에도 지체 없이 조사에 착수하게 돼 있다. 며 유족들께서 새로 발견됐다는 유서를 기초로 사실관계 확인을 요청한다면 MBC는 최단 시간 안에 진상조사에 착수할 준비가 돼 있다. 고 강조했다. MBC 측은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해 들은 바 없다며 단호한 입장을 밝혔으나 고 오요안나의 유족이 생전 통화 내용, 카카오톡 대화를 모아 고인의 직장 동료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한 상황이다. MBC가 진상조사를 시작해 고 오요안나에 대한 직장 내 괴롭힘 의혹이 풀릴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3. 유이, 얼마나 예쁘길래 꿀벅지 시절 소환, 16년 만에 싱글 레이디 예고. 배우 유이가 2024 SBS 연예대상에서 여자 우수상을 수상하며 감격적인 순간을 맞이했다. 29일 서울 마포구 상암동 SBS 프리즘타워에서 열린 2024 SBS 연예대상은 전현무, 이현이, 장도연이 공동 진행을 맡아 성대하게 진행됐다. 이날 유이는 수상에 앞서 시상자로 무대에 올라 류수영 때문에 살이 쪘다 며 그의 남다른 요리 실력을 언급해 웃음을 자아냈다. 이후 여자 우수상 수상자로 호명된 유이는 애벌레를 먹고 이 상을 받은 것 같다 며 유쾌한 소감을 전했다. 이어 2009년 연예대상 오프닝에서 싱글 레이디를 춘 이후 16년 만에 다시 이 자리에 섰다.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고 감격을 표했다. 특히 이날 수상 소식과 함께 유이의 전성기 시절 싱글 레이디 무대가 다시 주목받고 있다. 2009년 비욘세의 싱글 레이디 커버 댄스를 선보이며 꿀벅지라는 수식어를 얻었던 유이는 당시 탄탄한 몸매와 파워풀한 퍼포먼스로 대중의 사랑을 받았다. 이번 시상식에서 다시 한번 싱글 레이디 무대를 언급하며 팬들의 기대감을 한껏 높였다. 유이는 정글밥 출연진들에게도 감사 인사를 전하며 정글에서도 한식 생각이 나지 않게 해준 류수영 오빠, 든든한 승윤 오빠, 인국 오빠 모두 감사하다 며 따뜻한 마음을 전했다. 이어 현재 정글밥 2 촬영이 진행 중인데 모두 안전하게 돌아왔으면 좋겠다 고 덧붙였다. 마지막으로 유이는 시즌이 계속될 예정이니 저도 다시 합류해서 SBS 딸상을 받고 싶다 며 그때 다시 싱글 레이디를 출 수 있도록 더욱 열심히 활동하겠다. 고 포부를 밝혔다. 한편 유이의 수상 소식과 함께 과거 꿀벅지 신드롬을 일으켰던 싱글 레이디 무대가 다시 회자되며 팬들의 향수를 자극하고 있다.